제가 이거를 공방에서 먹었는데요. 이게 돌린 지 얼마 안 됐을 때 나왔어요. 한 2시간 돌렸나? 그런데 말이죠. 사장님한테 한번 팔아볼까 했는데 방송을 안 키셔가지고 지금 보라색 뚜껑 끼고서는 사냥 돌리고 있는데 옵션 미쳤어요. 옵션이 방어력도 방어력인데 이거 원래 제가 끼고 있던 거 10강짜리랑 비교를 해보면 방어력 강짜리가 이게 10강이거든요? 근데 45나 더 높고요. 명중도 3이 붙어있고 강짜리에 스킬 명중도 3이 더 높아요. 그리고 치명타 피해 저항도 18, 스킬 시전 속도도 2%, 최대 MP 30. 세공 눌러보면 지금 옵션이 3개가 달려가지고 트리? 이거 하면 얼마? <gasps> 야, 이거 시도하는 거 1200 뜨는데요, 트리니티? 자, 혹시 날릴까봐 또 이게 묶어놓고요. <laughs> 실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와, 이거 얼마나 조심조심 방송 키기 전까지 제가 이제 애지중지했다고요.
아, 통신보안, 통신보안.
통신보안 고객님 오셨습니까?
아, 제가 좋은 제안을 하려고 합니다.
어떤 제안을 하시려고 오셨죠?
우선 저한테 개인 거래로 투구를 먼저 보내주세요.
네.
둘 중 하나만 선택을 해요.
뭐요?
이게 내가 말하는 대로 해서 이득을 볼지 아니면 그냥 그거 다른 사람한테 팔지.
아니, 저 뭐 사기꾼이에요? 무슨 뭐예요?
아니요. 이제 무조건 이득 보게 해줄게, 진짜로. 믿어봐요. 아, 못 믿어요? 나 못 믿어요? 아니, 우선은 빨리 빨리 보내줘봐요. 내가 진짜 무조건 이득 보게 해줄게. 믿고 보내요, 빨리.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니, 진짜로 이득 보게 해준다니까?
아니 근데 디스코드가 잘 안 들려요, 사장님. 왜 이러지?
아, 싫으면 말어, 그럼.
아, 잠깐만.
싫으면 말어.
저 생각할 시간 주세요, 진짜.
아니, 이거 생각이 필요 없는 거라니까?
생각할 시간 주세요.
무조건 이득 보게 해준다는데?
생각할 시간 주세요. 이거 어떻게 먹은 건데?
아니, 그러니까 무조건 이득 보게 해준다니까, 진짜로. 아, 진짜로 다 걸고 진짜 이득 보게 해줄게. 빨리 보내요, 빨리.
진짜요?
네, 절대 손해 없어요. 무조건 이득이야. 개이득, 그것도 그냥 개이득, 그냥 이득도 아니고 개이득 보게 해줄 테니까 빨리 보내요.
믿고 보내보겠습니다, 사장님 진짜.
사람을 못 믿어. 내가 그게 못 믿을 사람입니까? 내가 언제 손해보게 한 적 있어요? 아, 아니, 개이득이라니까. 무조건 개이득 보게 해준다니까? 기다려봐요. 우선은 요거 내가 요거 값으로 우선은 패키지 먼저 결제를 해줄게.
사장님, 근데 이거 내일 모레 업데이트하고 나오는 패키지 사주시면 안 돼요?
네? 아니, 그 본인 돈으로 사요. 월급 받잖아요, 이제.
아니, 싫어요. 그거를 이걸로 사주세요. 월급은 따로 또 패키지 사야 된다고요.
아니, 이거 말고 지금 더 해줄 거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요.
뭐 해주시려고요?
구글 포인트 쌓인 걸로 지금 요거 결제한 거라서 요거랑, 잠깐만요.
결제하셨어요?
아예 내가 다 사줄게. 걱정하지 마.
결제하셨어요?
아, 기다려봐요 좀. 아, 이 거참. 거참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
자, 그리고 내가 또 영웅템 나도 먹었어요.
와, 어디서 먹었어요?
네, 던전에서 먹었지.
던전 어디서 드셨어요, 사장님?
자, 기다려봐요. 아이, 거참. 아니, 취소했어, 투구?
아니요? 아까 전에 튕기면서 뭐가 잘못됐나?
아, 취소했구만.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 빨리 보내요. 아니, 진짜.
아, 다이아 부족하다. 씨.
아니, 이런 식으로 신뢰를 그냥 깨는 거야?
아니, 아니.
와, 진짜. 아니, 나는 무조건 이득 보게 해준다는데 빨리 다시 보내요, 빨리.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게 좀 이렇게 좀 그렇네, 좀.
우와, 귀걸이 7강?
아니, 이게 내가 이득 보게 해준다고 했잖아요. 지금 패키지 20만 원어치 사줬지. 영웅템 보내줬지.
영템 이거 장갑? 장갑이 있으세요?
예, 귀걸이 7강 보내줬지. 이게 무조건 이득이라니까?
장갑 있으세요?
예, 저 장갑 원래 저번에 만든 거 있잖아요.
아, 그때 만든 게 장갑이지.
그리고 장갑도 지금 비교를 해봤는데 지금 보내준 거 그거는 끼지 말고 팔아요.
네? 와, 이거 7강 이것도 미쳤다.
무조건 이득이라니까. 내가 그냥 그 돈 다 해줬잖아요. 지금 이거 패키지까지 결제해줬잖아. 지금 얼마를 쓴 거야?
사장님,
지금 나 이거 또 계산 그 가계부 써야지.
사장님, 투구가 3만 다이아에서 45만 원 하던데요?
예. 아, 그럼 다시 바꿔 하려고 그럼 내가 그 패키지 다 취소할 테니까.
감사합니다. 영웅템 주셨으니까요.
아니, 패키지 사준 것만 20만 원이면은, 패키지 사준 것만 20만 원이면은 다이아로 깡 충전해도 14,000 다이아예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14,000 다이아에다가 7귀걸이 보내준 거 하면은 그것만 해도 7귀걸이 뭐 한 비싸게 팔면은
사장님 최고.
템 초반이니까 영웅템 먹고 나서 그걸 팔아가지고 그걸로 spec up을 하는 게 맞아.
네.
내실을 다지는 게 맞아요.
파이팅.
빠이염.
빠염. 자, 일단 오늘의 무조건 이득이었던 장사. 사장님이 지금 영웅 투구를 가져가시고 영웅 장갑을 주심. 지금 솔직히 완전 개이득인 게 여기다가 20만원 패키지 7강 귀걸이까지. 지금 다이아가 벌써 패키지 때문에 8,000 다이아가 있고 이것도 팔면 저 완전 부자 되는데요? 올릴게요. 28,000. 와, 28,000짜리를 올리다니. 형상으로 다 할게요. 이거 몰빵에서 전설 한번 뽑아보죠. 나중에. 오늘 날인데 혹시 주나? 이거 방금 전에 노란색이면은 뭐 좋은 성배 뜬다고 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빛이 나면? 자연빵 가자! 가봅시다. 갈 수 있어. 가보자. 가보자, 잇! 아, 이것까지는 안 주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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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오늘? 아니, 오늘. <laughs> 아, 오늘 뭐야? 더 이상 못 보겠다 <laughs> 나왔어. 와, 근데 이거 그냥 확장 눌러도 전투력이 오르는 게 도감 때문에 명중 관련된 거거든요? 자, 일반 다 돌리고요. 파란색 하나? 아, 좀 안 뜨는데? 이거 한 번 하고 어쩌면 이게 안 떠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자. 힘내! 힘내! 보라색, 아! 어? 어? 아, 가나? 아니, 할 수 있어, 진짜. 할 수 있어. 아, 이, 이, 또, 또, 또? 아, 진짜. 올라가! 올라! 잠시만. 여러분, 지금 잠깐만요. 이거 거래소에 불 들어와 있는 거 뭐죠, 이거? 잠깐, 영템 올린 거 팔렸나? 아니, 10원짜리 팔렸네. 아, 진짜. 아, 설렜네. 아. 여러분, 영템 팔렸나요? 어? 헉, 진짜 팔렸다. 28,000원에 올렸는데 팔렸어요. 헉, 저 부자 됐어요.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내일 또 오겠습니다. 안녕. 빠이용.